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아, 지금 제 앞에는요, 아, 줄기 끝에 여러 개의 가지가 치고 가지에 보라색 꽃이 예쁘게 달린 식물이 있습니다. 이 식물의 이름은 좀목형입니다. 아, 목형보다 작은 목형을 닮은 나무, 이런 뜻이겠죠. 아, 오늘은 좀목형의 모습을 자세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목형은요, 어, 줄기가 이렇게 아, 은갈색을 띠고요. 잎이 두 장씩 마주납니다. 잎이 두 장씩 마주나는데요. 아, 잎 하나는 이렇게 잎자루가 나와서요. 잎자루에 다섯 장의 잎이 달려있는 특징이 있고요. 아, 다섯 장의 잎을 관찰해 보면요, 요 밖, 요 바깥쪽의 잎은 크고 아래쪽의 잎은 작은 그런 특징이 있고요. 아, 잎 하나의 모습을 살펴보면 이렇게 거치가 깊게 패여 있고, 아, 끄트머리, 끝, 잎 끝이 이렇게 길게 빠져 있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중심맥은 뚜렷하게 끝까지 이어져 있고, 맥은요, 거치의 돌출 부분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좀목형은 이렇게 줄기의 끝부분의 잎 겨드랑이에서 열매줄기를 내고 그 열매줄기에서 많은 꽃을 달고 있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한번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을 확대해 보니까요, 이렇게 꽃받침은 아, 통으로 붙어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갈래로 이렇게 갈라져서 뾰족한 모습이고요. 예, 꽃은, 꽃 부리는요, 이렇게 어, 다섯 장인데 어, 위로 두 장이 젖혀져 있고요. 옆으로 두 장, 앞, 아, 아래쪽으로 크게 한 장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수술이 네 개가 있는데요. 네 개가 두 개는 키가 크고 두 개는 작게 이렇게 돼 있고요. 그 안쪽에, 안쪽에 이렇게 암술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요, 아래쪽으로 향한 꽃부리에 이렇게 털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암술은 이렇게 암술보리가 이렇게 두 갈래로 노랗게 이렇게 갈라진 모습을 하고 있네요. 주변의 수술은 이렇게 어, 짙은 보라색 그리고 그 검은색을 띠는 꽃밥이 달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좀목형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